안녕하세요. 저는 성북동에 살고 있는 16세 딸과 5세 아들 두 아이 엄마 이소연입니다. 이 자리에 서 있는 지금 긴장감과 설레임에 의해 많이 떨립니다. 하지만 우리들의 꿈과 희망이 싹 트는 이곳에서 여러분과 특별한 순간을 함께하게 되어 저는 매우 영광입니다. 먼저 성북동 아동복지센터가 들어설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기울여 주신 시장님을 비롯한 모든 귀중한 분들께 감사함을 표합니다. 그리고 오늘의 기쁨을 같이 함께 나누기 위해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 모든 여러분들께 아이를 키우는 부모님을 대표하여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과거 이곳은 제가 어릴 적 영남백화점 건물이 있었을 때 자주 지나다니던 길입니다. 학생 때부터 이곳은 지나가기 싫은 곳, 아무것도 없는 방치된 흉물이라는 생각에 다닐 때마다 조금 무서웠던 기억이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저는 이곳이 아이들을 위한 공간으로 다시 만들어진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참 잘됐다는 생각과 함께 아이들의 엄마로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예전부터 저희 동네에도 다른 동네처럼 아동복지센터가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컸었거든요. 아이들은 우리의 미래이자 희망입니다. 아이들의 안전과 행복한 성장을 위한 공간인 아동복지센터를 건립하기 위한 이 순간이 드디어 찾아왔습니다. 이곳에 놀이체험시설, 돌봄센터, 공동육아 나눔터의 공간이 생기면 우리 동뿐만 아니라 이웃 동네인 중앙동과 상봉동의 학부모와도 함께 어울려 아이들을 위한 다양한 정보 공유와 함께 친목을 나눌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아이들이 더 많은 사랑과 배움을 얻을 수 있는 이곳에서 우리 아이와 함께 보낼 시간을 생각하니 제가 더 기쁘고 설레며 그 시간이 빨리 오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곳 시내 동네는 구도심이고 노령 인구가 많으며 아이들이 줄어들고 있다는 인식을 벗어내고 누구나 살고 싶은 동네, 어린이들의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는 동네, 청소년들의 생기발랄한 활력이 넘치는 동네가 될 수 있도록 더욱더 많은 관심과 노력을 부탁드립니다. 성북동 아동복지센터는 진주시에서 우리 동네 아이들에게 주신 소중한 선물 중 하나입니다. 그동안 많은 분들께서 함께 이루어온 노력의 결실인 만큼 안전하고 아름다운 공간으로 재탄생할 수 있도록 공사를 하시는 모든 분들께 관심과 사랑을 듬뿍 담아 튼튼하게 건물을 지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실제 성북동에 거주하고 계시고 또.